주주주주. 아, 광고 이상한 데 뽑았어요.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랜덤 덱으로 교관을 이겨보려고 하는데요. 교관이 그렇게 강력해졌다고 합니다. 자, 일단 뽑아보도록 할게요. 바로. 자, 대포 일단은 좋구요. 방어타워 하나 있으면은 좋죠, 아무래도. 자, 다시 한번 폭탄타워. 어, 방어타워가 두 개. 자, 일단 다시 한번 또 뽑아주면서 번개 마법. 뭔가 덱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는데요. 교관 강력해졌다고 하는데, 자, 네 번째 창고블린. 자, 창고블린 들어가주고요. 자, 바바리안. 자, 바바리안 들어가주고, 그리고 독마법. 독마법이 밑에 쪽에 마법이 지금 일단 하나 잡혔으니까 다행이고, 아, princess 좋죠. 일단 princess 들어가주고, 자, 마지막에, 자, 엘릭서 정제소라면, 자, 일단 사용. 덱은 계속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경기를 할 거고요. 자, 첫 번째 경기. 자, 과연 교관을 이길 수 있을지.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레벨이 십이죠. 행운을 빌지. 음, 고마워. 자, 일단은 뒤쪽에서 프린세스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자, 하하. 어, 화살 바로 날라오고요. 지금, 어. 자, 타워를 건드렸어요. 자, 십삼 레벨. 어, 십삼 레벨에 한 번에 다 죽고. 와, 얘 너무, 너무, 너무 급한데? 잠깐만, 천천히 좀 와주지 않을래? 자, 일단, 어, 뭐야? 파이어 스피릿까지? 뭐 다 들고 있어. 뭐죠? 와, princess 일단은 뒤에서 뽑으니까 멍청하게. 자, 일단 건드려줬고, 킹타워를. 자, 폭탄타워. 어, 뭐야, 이거? 얘 왜 이렇게 급해? 자, 일단 타워 지금 깨지게 생겼는데. <laughs> 자, 잠깐만. 자, 정제소 일단 줘보도록 하죠. 아, 타, 타워 너무 많이 왔는데. 맞네. 어, 뭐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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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좀 천천히 좀, 잠깐만. 타워 깨지게 생겼는데? 오백삼십칠. 자, 천천히. <laughs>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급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princess 일단 뒤쪽에서 또 화살 또 날라오네요? 잠깐만. 자, 자, baby dragon. 자, 일단 대포로 어그로 끌어주고요. 공격 한 번을 제대로 못 가는데 지금 바바리안 왼쪽. 자, 일단 바바리안. 자, princess 같이 들어가고 창고블린까지 같이 들어가 볼까요? 자, 일단 화살. 어, 이상한 데 날렸어요 지금 교관이. 자, 창고블린, 바바리안, princess 타워 노리고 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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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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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아, 깼죠? 만레벨 창고블린 나와도 소용없고. 자, 엘릭서 정제소 다시 한번 져주면서 엘릭서 이득 보고요.
자, 일단 폭탄타워. 자, 오른쪽에 폭탄타워. 어, 광고가 이상한 데 나와요. 자, 일단은 쭉쭉 때려주면서 얼음 정령까지 나와줬고, princess free deal 본체 때리고 있고요. 자, princess 계속 때리지만 상대방 반응이 없네요. 자, 일단 뒤쪽에서 princess 다시 한번 나와주고요. 자, 게임 포기. 뭐야, 화살 바로 날아오네. 와, 반응 속도 보소. 자, 대포 일단 동마법은 지금 쓰지도 못하고 있죠. 자, 창고블린으로. 자, 베이비 드래곤. 자, 일단 어그로 끌어줬고요. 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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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은 바바리안 막아주고. 자, 어그로 끌어주면서 바바리안 막았죠. 자, princess는 아직도 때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저 princess 안 막나요, 지금 상대방. 뭐 하는 거죠, 지금? 교관 지금 뭐 어려졌다는데, 교관이 지금. 자, 대포 어그로 끌어주고. 자, 어, 조금 반응이 늦었어요. 자, 창고블린. 자, 폭탄타워로 어그로 좀 끌어줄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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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자, 일단 창고블린 다 죽이고, 바바리안 전진. 와, 화살은 겁나 잘 쓰네. 자, 일단 아직도 princess 때리고, princess 아직도 때리고 있죠. 자, 좋아, 좋아, 좋아. 정지해서 다시 한번. 정지해서 세 개. 바바리안 붙었네요. 자, 동마법. 하하하하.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하면서 첫 번째 경기 승리로 가져가네요. 어, 상대방. 어, 그래도 꽤 어려웠어요. 오백삼십칠, 오백구십이. 타워 날아갈 뻔했죠. 자, 첫 번째 경기 이렇게 해서 승리로 끝나도록 하고, 두 번째 다시 한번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총사. 넌 죽었어, 이제. 삼총사 나와서. 하지만 삼총사 나오자마자 팝을 날릴 것 같은데, 상대방이. 자, 자, 일단 팝, 삼, 삼총사. 그리고 아처. 요번에는 좀 원거리 덱으로 구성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 아, 패 좋아요. 자, 좋아, 좋아. 지금까지는 좋아요. 마법이라도 또 하나 잡히면 거의 뭐, 아, 이것도 좋아요. 자, 용광로도 잡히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파이어 스피릿. 좋아, 좋아, 좋아. 하지만 지금 마법이, 아, 베이비 드래곤 마법이 있어야 되는데, 베이비 드래곤. 자, 베이비 드래곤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아, 분노 마법. 삼총사에 분노 쓰면은 난리 나죠. 상대방 지금 파볼 없으면, 아, 기사까지. 아, 이러면은 기사 삼총사 덱으로 완벽하게 덱이 구성이 되긴 하죠. 자, 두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하죠. 하지만 분노 마법 하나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자, 상대방이 파볼이라도 들고 있으면은 이길 수가 없는 덱이긴 한데, 자, 천천히 삼총사 일단 갈라보도록 하죠. 자, 뒤쪽에서 뽑아보면, 자, 상대방은 무조건 마법을 날리나요? 자, 일단 상대방 마법 없는지 일단 안 나오고, 어, 또 요번에 또 얼음정령 나오면서 앞에서 베이비 드래곤 탱킹 해주면서, 아, 탱킹 못하죠. 이러면은, 어, 맞네, 베이비 드래곤. 아, 맞네, 바바리안. 자, 삼총사 쿵쿵쿵쿵 기사 앞쪽에서 다시 한번 탱킹 해주면서 얼음방 정령 나와보지만 기사 얼려주고 그냥 유닛 맞복죠. 자, 자, 분노 마법. 자, 여기서 파이어 스피릿 들어가주고요. 오, 화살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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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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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 아처까지. 자, 자, 안 돼, 안 됐는데. 자, 오른쪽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자, 일단 들어왔죠? 자, 아처 계속 때려주고 있고요. 좋아, 좋아, 좋아. 어, 광부. 광부가 앞쪽에서 나오는 경우를 못 봤어요, 지금. 아, 뒤쪽에서 나오는 경우 못 봤어요. 앞에서만 계속 나오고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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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막아주고. 자, 호이토이, 토이토이. 자, 다시 한번 삼총사 엘릭서 뭐 뽑아보도록 하죠. 뭐, 랜덤 덱으로 해도 뭐, 교관은 교관이네요. 자, 여유있게. 자, 베비드래곤, 나도 베비드래곤. 어, 만렙 베비드래곤 대 오렙 베비드래곤. 음, 너무 아픈 것 같은데. 자, 일단 맞아주도록 하죠. 자, 좋아, 좋아. 삼총사 일단 꺼내주면서. 어, 너무 급해. 삼총사를 꺼낼 시간이 없네. 자, 일단 맞아주죠, 그냥. 삼총사 일단 꺼내고. 자, 왼쪽으로 다 쏠렸네요, 지금. 자, 팡팡팡. 팡팡팡. 어, 화살 왜 날렸을까요? 자, 어, 팀따오도 건드려주고. 자, 기사 일단 들어가주면서. 그래서 분노마법 바로 들어가주죠. 자, 분노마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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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비, 아, 미니언 패버리까지. 주주주주주. 아, 광부 이상한 데 뽑았어요. <laughs> 광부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왜 광부를 저기서 뽑았지? 자, 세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fireball. 좋아, 좋아, 좋아. Fireball. 자, 그리고 아처. 자, 아처. 아처 지금 들어가 있죠? 자, 얼음정령. 좋아. 그리고 폭탄병 들어와주고, 다양하게 되게 구성. 어, 페카! 간만에, 오래간만에 나온 페카죠. 그리고 창고블린. 그리고 마법이 지금 fireball이 있으니까 다행이고, 어, 얼음정령 또 나왔네. 자, 이러면 반사경을 <laughs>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냥 다시 한번 뽑을게요. 자, 얼음정령 또 나왔죠. 인페르노 타워. 좋아. 인페르노 타워에, 그리고 다크 프린스. 뭔가 조합이 이상한데. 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다시 한번 교관을 잡으러 가볼까요? 자, 일단은 어, 페카 뽑았다가는 기습공격 당할 우려가 높으니까 인페르노부터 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관이 이제 패턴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어요. 자, 인페르노 지어주고, 베이비드래곤. 자, 어그로가 안 끌리죠? 자, 왼쪽으로 좀 쏠렸더니, 자, 일단 어, fireball. 자, 바바리안 맞네. 다같이 맞아주면서 폭탄병. 자, 아, 왜 이렇게 급하니? 교관은 엄청 급하게 뽑네요, 유닛을. 자, 이러면서 뒤쪽에서 창고블린, 앞쪽에서 일단 가면서 호이토이 해주면서 화살 바로 날라오네요. 아, 자, 일단 한 대도 못 때렸어요. 자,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자, 인페르노 괜히 졌다가 망할 것 같고. 자, 뭐 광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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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페카 지면서, 자, 광부는 잘 쓰지도 못하면서 맥스 교관은 광부 엄청 많이 쓰네요. 세 경기 다 나왔죠, 지금. 자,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뒤쪽에서 아처 또 따라가주면 될 것 같고. 아, 여기서 파이어 스피릿까지. 자, 하지만 페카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자, 얼음 정령까지 같이 들어가 볼게요. 화살. 아, 뭐야. 아, 저거 화살 한 방에 죽는단 말이야? 화살 한 대는 때리니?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철바닥, 철바닥, 철바닥. 자, 한 대만 더! 나이스! 두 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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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크 프린스 일단 왼쪽으로 달려볼까요? 자, 인페르노 믿고, 아, 파볼 준비해주고, 파볼. 폭탄병까지. 자, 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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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이. 아, 강력하죠? 자, 얼음정령은 와도 한 대 때려봤자 얼어봤자 뭐하겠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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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십삼 대 파이어 스피릿. 데미지가 얼마나 나나요? 우와! 저 광부는 맨날 왜 저기 나오는 거죠? <laughs> 자, 이러면은 내가 게이드. 자, 썰어버리고. 자, 뒤쪽에서 아처, 천천히. 화살이 또 날아올 것 같은데. 아, 그냥 차고블린, 일단. 어, 바바리안. 자, 아처. 자, 화살 날라오나요, 이러면? 자, fireball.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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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정령. 아, 얼음 정령 때리기 전에 딱 했어야 되는데, 화살 날라오면서 다 죽고, 또 못 걸어가고. 아, 강력하네. 자, 다크 프린스 왼쪽으로 달려볼게요. 자, 두 배 타이밍. 자, 일단 저거 무시하고. 자, 무시할 정도가 아닌가? 저거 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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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른쪽, 페카. 자, 일단 막아줘야죠. 왼쪽 달린다. 다크 프린스 달리는데 상대방 반응이 없네요. 자, 일단 폭탄병. 왼쪽 끝났죠. 자, 자, 멍청하네. 자, fireball. 아, fireball 날리지 말 걸 그랬나요? 자, 다 죽였죠, 일단. 자, 이러면서 아처 앞에 좀 맞아주고, 그리고 얼음정령 화살 날라오겠죠. 자, 일단 페카가 좀, 어, 로얄 자이언트? 어, 갑자기 로얄 자이언트가 얼음정령 뒤로 쫓아가는데, 아, 좀 빨리 얼려. 페카 한 대 때려. 아, 한 대만 때렸으면 좋겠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이 십이 초. 맞네. 로얄 자이언트 달려오는데 무섭네요, 저거. 상당히 무섭네, 저거. 자, 자, 일단은 달려오기 전에 게임이 끝나겠네요. 아, 참. 자, 자, 교관은 교관이네요. 아무리 랜덤 덱으로 해도 질래야 질 수가 없네요. 아, 첫 번째 경기가 좀 위험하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해서 맥스 교관하고 한번 세 경기를 랜덤 덱으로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아요. 오랜만에 좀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참 했던 것 같고, 여러분도 맥스 교관하고 한번 랜덤 덱으로 대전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안녕.